안녕하세요. 서윈입니다. 오늘은 알을 부화시켜 볼 건데, 자, 알이 몇 개야? 네 개고요. 어딨어, 알? 펫. 한번 해볼게요. 알 네 개를 까서 뭐가 나올지. 이거 쓰라는데? 아, 오, 뭐야, 이거 좋은 거였네? 끊을 수 있어? 어, 끊을 수 있네? 야, 이리 와. 끈, 끊기. 뭐야, 얘 알아서 따라오는데요, 그냥? 이리 와. 수많은 이들 속, 저전 브라워. 잡초들 사이 활짝인 내 뷰티 플라워. 수많은 이들 속, 자자한 플라워. 오, 했다, 했다. 오, 뭐야? 한 번에 이 정도나 한다고? 조든 사이 활짝인 내 뷰티 플라워. 야, 사기당했어요. 펫 주세요. 뭐냐? 아, 우리 뭐 할까? 이거 제일 좋아. 아, 이거 타기, 타기. 이거 타기 제일 좋아. 타기, 나 자동차 있어서 다행이지. 수많은 이들 속, 자자자, 와워. 잡초들 사이 활짝. 바로 입수는 뻥이고, 들어가긴 들어가는데, 뭐야, 배에 물이 차네? 수많은 자자네메메 뷰티. 음, 놓고 가버리기. 아, 뭐야. 아, 내가 타면 얘도 또 뭐야? 버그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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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뭐 자동으로 가지는데, 찐으로? 오? 과연? 어, 뭐야? Common. 음, 니 common. 깨진 에그. 야, 그래도 얘는 양심이 없네. 하나도 안 줘, 퀘스트를. 수많은 이들도 자자네 플라워. 잡초들 사이 활짝이 내 뷰티 플라워. 아, 나 그러니까 아이로, 아이로 변경해야지. 목욕하고 싶어요. 응? 밥 먹어야지.
밥 주세요. 밥 주세요. 깨진 애그 앞에서 음 야미 음 야미 음 넌 못 먹죠? 어, 나도 다 먹었다. 깨진 애그야 집 가자. 제일 빨리 가는 건 리스폰을 하면 된다. 와, 집이에요. 아니, 얘는 퀘스트를 아예 안 준다니까? 어, 줬어, 줬어. 목욕, 목욕. 야, 너 목욕해. 아니, 니 말고. 깨진 애가 목욕해. 나도 목욕해. 밥 주세요. 깨진 에그. 어, 뭐야. 들어버렸다. 어, 뭐야. 야, 잠깐 화장실 가고 싶어요가 여기서 나온다고? 다 못 씻었어, 얘 심지어. 덩 싸면은 다시 여기다가 냅둬. 아, 나 말고 깨진 에그. 그 다음에 나 자. 아, 깨진 에그 말고. 에그 내려놔. 나. 바로 나가. 드라이브 출발, 오케이. 응? 뭐야? 핵 쓰는 건가? 아니다, 핵이 아닌. 뭐야, 이거 자꾸 이상하게 날아가. 얘 드, 이게 드라이브임. 아, 회오리! 야, 하나, 둘, 셋 조심해라. 나 이제 점프 뛸 거다. 이거 다 하면은. 어, 이제 거의 다 됐다. 여기서 이제 앞으로 쭉 가서 뒤로 살짝 빠진 다음에 우리 뭐 할까? 이거 좋아. 제발 화장실 있어라. 오케이, 오케이. 야야, 딱대, 딱대. 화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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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장. 오야, 이거 나쁘지 않아. 쓰다듬어 주세요. 응, 그냥 가만히 있으면 돼. 그, 우와, 부화했다. 뭐야, 얘? 인꼬 뭐야? 레오네? 괜찮아. 딩딩딩딩딩 딩딩딩딩딩 괜찮아. 야, 인꼬 귀여운데? 야, 인꼬 귀여워. 괜찮아. 귀여워서 봐준다. 뭐야, 버그임? 어, 됐다.
깨진 에그야. 이 얼굴. 오! 야, 딱 좋은 거 나왔네. 딱 산책하기 나왔어. 개꿀이야. 야, 근데 미용실을 찾아야 되는데 미용실이 어디냐? 음, 산책하면은 삼분의, 아니 사분의 일 정도 차거든? 이게 나야. 여기서 드라이브 딱 나오면 좋은데. 내가 여기 있는 거 같거든, 캠핑장? 아니, 캠핑장 얘래. 머리, 미용실, 미용실. 근데 미용실이 어딨냐? 깨진 에그 퀘스트가 먼저 나올까요? 아니면 제가 미용실을 먼저 들어갈까요? 뭐야? 뭐야, 얘가 먼저 나왔어. 어, 거의 다 찾았는데. 이거 먹어볼래? 근데 이게 뭐야? 이거 언제? 수제 피자 먹어. 난 필요가 없어. 내가 수제 피자를 몇 개 준비했냐면 열두 개, 다섯 개, 다섯 개, 한 개, 한 개. 응, 응. 미용실. 여기서 딱 미용실이 나온다면은 까비. 에이. 머리 밟고, 밟고, 밟아. 됐다, 됐다, 됐다. 여기까지 올라왔어. 뭐야? 야, 깨진 애그 벽돌 논란. 이건 즉시부하구나. 야, 깨진 애그 벽돌 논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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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에그 내려놔. 우와. 아, 백오십 양심. 아니, 백오십은 솔직히, 솔직히 오십이어야지 백오십은 좀. 만약에 오십이었으면 나 바로 뽑기 컨텐츠로 바꿨는데, 백오십은 진짜 좀.
잉, 어, 뭐야, 빠졌어. 깨진 에그 어때? 물에 빠진 경험이? 깨진 에그 던지기? 난 수영이 된다. 어, 뭐야. 깨진 에그도 수영이 가능한다 보네? 야, 깨진 에그 슈퍼점프 논란. 깨진 에그는 원래 슈퍼점프 하나? 한번 봐보자. 뭐야, 얜 점프를 안 뛰는데? 물속 들어가서 점프 뛰면? 예? 예? 됐다. 히! 깨진 에그 이제 들어 올려. 이제 에그 땅바닥에 버려. 아. 아니, 즉시 부화 잘못 눌렀다. 에그 버려. 뭐야, 다시 올라와. 잠깐만, 깨진 에그야. 너 말고. 이거 완전 혼란스럽잖아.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야, 감정, 댄스 다 있네. 댄스 이. 예? 야, 야, 잠깐만. 그만해. 예? 겁나 멋있는 것밖에 없네? 댄스 삼. 아, 아, 야, 오케이, 오케이. 댄스 사. 뭐 하세요? 활동. 미부와 저거 깨진 에그 그거 줄 때까지 춤춰야지. 댄스에서 삼 번 춤출래. 깨진 에그야, 빨리 줘, 미션을. 미션 달라고. 제일 방법이 있어. 깨진 에그 미션을 안 주면은 이거 이렇게 하면 돼. 봐봐, 이러면 준, 이러면 준다니까. 봐봐, 이러면 준다니까. 이, 뭐야? 왜 잠이, 어, 뭐야, 졸려 나왔다. 당연히 캠핑장을 가는데 졸려요가 나와야지. 저 친구는 왜 이렇게 빠른데 우리는 왜 이렇게 느려? 하지만 우리도 빠르죠? 이거 원래 이백 그거 냈어야 됐는데 이제는 공짜예요. 공짜예요.
너 캠핑장도 빨리 다네? 깨지는 에그 부활하는 거 아니야? 음, 아니야. 캠핑장 이거 하면 부활하겠다. 깨진 egg야, please! Help me, 빨리! 무슨, 벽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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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누구세요? 아, uncommon, 오키, 오키. 할만해. 네가 마지막이다, 깨진 egg야. 빨리, 빨리 미션을 내놔라. 그렇지 않으면 여기로 보내버리겠다. 미션 줘. 뭐, 뭐야, 뭐야. 우와, 됐어! 올라왔음. 오, 목욕하고 싶어요. 나왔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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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심, 양심. 어, 양심. 어, 어! 어, 어, 깨진 egg, 깨진 egg. Nice, nice. 어, 이거 나야? <laughs> 사람들 자리 다 뺏기. 음, 깨진 egg는 깨끗해졌대. 난 왜 안 깨, 어, 깨끗해졌대. 깨진 egg 어딨어? 여기 있다. 어, 토토바이 타고 싶다. 와, 마시멜로우다. 나한테 먹이를 줘요. 뭐야, 한입 컷. 이거 우리 이거 한번 타볼래? 부릉부릉! 부릉부릉 조심하세요! 부릉! Backstep, backstep. 아. 이름 뭐임? 참, 나 이름 궁금하다. 이름이 아까 뭐라 뭐라 했거든? 나 근데 이름을 못 봤어. 일단 산책 아니면은 이거. 화장실이 나온다고? 배고파요랑 화장실? 나 배고파요는 이걸로 때우면 되는데. 어, 야, 나 아프대. 아파요, 저. 자동차 타면서 먹기? 여기 화장실까지 있으면 완벽한데. 야, 뭐야?
애완동물한테 먼저 주고, 이거 내가 먹어. 그리고 집 가. 집 가서 똥 싸. 앗? 집 가서 똥 싸고, 에그를 밟아. 그 다음에 나가. 그 다음에 자동차 준비하고 자동차를 타. 자동차를 타고 옆으로 꺾은 다음에 바로 그냥 놀이터로 향해. 그리고 바로 반대쪽으로 꺾어버려. 그리고 다시 뒤로 가. 이거 에그 다섯 개 뽑기 되겠는데? 이거, 이거 좋은 게 컨트롤 해가지고 삐용 삐용 <laughs> 겁나 낮게 점프해 이거. 심지어 조종도 어려워져. 벌금 내셈요. 어, 야, 여기다가 누가 비행기를 착륙시켜놨어. 저건 양심이 비행기는 좀, 자동차도 좀이긴 하지만 비행기는 진짜 좀. 와! 와, 야, 살렸어요! 살... 어, 여기서 십 초 동안 살아남기 한번 해볼게요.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아, 일, 삼, 사, 오, 아, 일. 맘대로 조정이 안 돼. 일, 이, 삼, 사, 오! 아, 안 됐다. 아, 그냥 부화하는 거 기다릴게요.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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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우와! 뭐야, 얘? 개미, 아! 이 단 개미. 개미, 기부함. 기부함. 개미 기부함. 야, 안 돼. 이거 개미 기부해야 돼, 기부. 이거 여기에 누가 무조건 펫달라 할 거거든? 여기서 이제 개미를 주는 거야. 아니, 왜 들어가지냐고. 다시 뒤로. 아, 뭐야, 이거 버그. 뭐냐?
개미 기부. 개미 기부함. 어, 잠깐만, 가지실이 뭐였더라? 줄까요? 개미 줄까요? 개미가 진짜 필요가 없어요. 아니, 답장을 안 해요. 샵샵샵샵 이러는데? 아이템 주기. 가방에서. 그냥 개미 주, 줘야지. 여기요, 개미예요. <laughs> 아이템 주기. 가방에서. 여기요, 개미예요. <laughs> 근데 왜 거래는 안 되지? 음, 냉. 아니, 다섯 개 뽑기 안 해야겠다. 좋아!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